한 차례 폭우가 지나간 뒤엔 맑은 하늘이 더욱 선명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밝게 만들어드릴 COMS TV입니다. 이제 영탁의 인천 콘서트도 마무리되었습니다. 영탁의 단독 콘서트가 하나하나 무사히 끝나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영탁의 공연들이 안전하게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는 모습을 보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영탁은 주말에는 바쁘게 콘서트도 진행하며 틈틈이 방송에서 시청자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탁이 DNA싱어 판타스틱 패밀리에 출연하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한 사람의 표정은 우울하고 한 사람의 표정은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바로 8월 9일 방송된 유페스타입니다. 유페스타에서 김재환의 표정은 아쉬운 표정이 가득하고 영탁은 환한 표정으로 웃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딸과 엄마의 원픽에서 엄마 원픽으로 영탁이 선택되었습니다. 딸은 김재환을 선택했지만 엄마는 확고하게 영탁을 선택하며 스튜디오에서는 결국은 영탁으로 가는구나 라며 웃음바다를 만들었습니다. 영탁의 인기는 어딜 가나 식을 줄 모릅니다. 이런 영탁이 8월 10일 DNA싱어 판타스틱 패밀리에 출연합니다. DNA 싱어는 이수근, 양세찬, 장도연의 진행으로 스타의 가족 노래를 듣고 스타를 추리하는 음악쇼로 스타의 가족인 DNA 싱어의 목소리를 듣고 스타를 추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 영탁과 사촌동생인 박은지가 출연하며 환상의 무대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영탁과 사촌동생의 환상적인 무대가 벌써부터 설레입니다. 영탁이 출연하는 DNA싱어 판타스틱 패밀리는 8월 10일 오후 9시에 방송됩니다. 영탁은 나보다 노래를 잘하는 동생이라며 동생을 치켜세워주는 마음 착한 사촌오빠입니다. 박은지도 이런 마음 따뜻한 영탁이 있어서 마음이 든든할 듯 생각합니다. 영탁과 박은지는 예전에도 사랑의 콜센터에 동반 출연하며 아버지라는 노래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번에 출연하는 DNA 싱어에서는 과연 어떤 감동을 줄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노래 잘하는 DNA 집안 멋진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영탁이 DNA 싱어에서 사촌동생 박은지와 출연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탁이 출연하는 싱어 판타스틱 패밀리는 8월 10일 저녁 9시 SBS에서 방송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즐거운 소식 가득 차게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